이야, 장어가 아주 맛있게 익고 있어요. 아, 이뻐라. 아주 장어가 맛있게 익고 있어요. 아, 이뻐라. 아이, 복만이, 메리, 먹고 싶어? 아, 이뻐라. 기다리는 거야? 아빠 줄게. 아, 이뻐라. 아, 이뻐야. 귀염둥이들. 아, 이뻐라. 아, 이뻐. <laughs> 아, 이뻐야. 아, 배고프지? 아빠 해줄게. 와우, 아주 노릇노릇 잘 익고 있어요. 이야, 소리. 오, 기름 튀어요. 조심하세요. 와우, 맛있겠어. 맛있을 것 같아요. 귀염둥이들, 아빠가 해줄게. 복만이, 메리, 기다리는 거야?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라. 배고파? 아빠가 줄게. 구워줄게. 이야, 장어다, 장어. 몸에 좋은 장어예요. 메리 복만이. 아, 맛있겠다, 그지? 아빠 맛있게 해줄게. 잘 구워줄게. 아, 먹고 싶어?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야. 와.
와, 장어예요, 장어. 와, 장어 왔어요. 이리 오세요. 야, 이리 오세요. 야, 메리. 오, 방송 앉았어? 복만이도 일로 가, 복만이. 와, 복만아, 일로 가봐. 복만이도 가세요. 와, 맛있겠다. 그치? 이야, 맛있을 것 같아요. 아빠가 하나씩 줄게요. 보세요. 우리 메리 한번 먹어보자. 오, 맛있겠다. 와, 맛있어. 먹어봐. 오, 왜 안 먹어? 장어 안 좋아해? 먹어봐. 맛있지? 왜 뱉었어, 메리야? 맛있다고. 이번엔 멍만이 한번 멍만이 한번 보세요. 멍만아. 노릇노릇 맛있는 장어예요. 장어가 왔어. 장어가 왔어. 장어가. <laughs> 왔어. 미안, 미안. 멍만아 먹어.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우리 복만이. 아이, 예뻐라. 그 다음에 메리도. 메리야, 와, 노릇노릇 맛있는 장어 왔어. 장어 왔어요. 먹으세요. 맛있어? 맛있어. 아우, 장어 먹어보세요. 맛있죠? 와, 복만아도 엄청 잘 먹는다. 이야, 맛있죠? 그 다음에 메리 한번 먹어보세요, 메리. 메리 먹고. 먹어봐. 맛있을까? 맛있지? 그 다음 복만이. 하나씩 먹어봐. 오, 복만이 잘 먹네. 예뻐. 메리도 먹고, 응? 메리 먹어봐. 아이, 맛있어요. 복만이. 어때, 복만이 좋아, 복만이. 아우, 멋져, 복만이. 떨어지지 말고. 메리 먹어봐, 메리야. 우리 메리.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아, 장어. 장어 왔어요, 장어. 아우, 역시 비싼 장어야. 비싼 게 맛있어. 이야, 맛있죠? 고기보다 더 좋은 거야, 이게. 이야, 너 안다. 복만아, 너 맛을 알구나, 알구나. 와, 대단해. 야, 뺏어 먹는 거야, 복만이? 메리도 줘야지. 자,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메리 한번 먹어봐, 메리. 이거 먹어. 메리 먹고, 오, 잘 먹네. 복만이도 먹어, 복만이도. 오, 복만이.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복만이, 이번엔 복만이부터. 복만아, 먹어봐. 어우, 장어, 장어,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메리 먹으세요. 메리, 아이, 예뻐라. 잘 먹네. 그 다음에, 복만이. 와, 왕따시다. 꼬리 부분이야, 꼬리. 아, 맛있어, 맛있어. 그지, 그지? 맛있어, 맛있어. 그래, 그래. 그 다음에 메리, 메리 먹으세요.
맛있냐? 엄청 잘 먹네. 아이, 이뻐라. 그 다음에 이제 복만이. 야, 복만이 맛있지, 복만아. 오, 그 다음에 메리 먹으세요. 아이, 자식아, 뺏어 먹냐, 복만아. 여기 메리야. 응, 메리. 어우, 잘 먹네. 쩍쩍거린 거야. 오, 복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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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복만아. <laughs> 미안, 먹어, 먹어. 아이, 이뻐라. 잘 먹네. 이렇게. 네, 우리 메리도 먹으세요, 메리. 어우, 쩍쩍쩍거려 맛있어. 복만아. 아이, 맛있어. 그 다음에 이제 메리야. 하나씩 먹자, 하나씩. 메리 먹어봐. 아, 맛있네, 그게. 맛있어요, 그죠? 네, 복만이 먹으세요. 오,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메리도 먹고. 그렇지. 그 다음에 복만이 먹어. 복만아. 맛있어. 잘 먹네. 이렇게 잘 먹어요. 메리. 잘 먹으세요. 오, 우리가 쪽쪽쪽거리. 그냥 한 번에 그냥 오케이네, 그냥. 야, 장어 녹아 입에서. 그렇지 않냐? 와, 고기보다, 고긴 질긴데 장어는 부드러워. 바삭바삭하고. 그렇지? 아주 바삭바삭한. 아우, 좋은 맛이야. 그렇지? 좋아, 좋아. 아주 메리 먹으세요. 먹어봐. 땡겨. <laughs> 복만이 밥 먹고. <laughs> 아, 이뻐요. 아, 잘 먹네. 우리 이경민이다. 그 다음에 이번에 메리. 어, 메리. 맛있지, 메리야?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야. 이 복만이도 먹어봐. 복만이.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라. 잘 먹네. 이번에는 복만이 먼저 줄게. 복만이. 먹어, 이제 복만아, 먹어, 이제. 안 먹어. 복만이 먹어. 아유, 미안, 미안. 장난쳤다. 쏘리. 먹어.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야. 아이, 잘 먹네. 야, 기름에 튀기니까 아주 노릇노릇해, 그치? 이야, 정말 맛있지? 아빠도 먹었는데 엄청 맛있어. 바삭바삭하고. 이야, 이 장어가 그래서 인기가 짱이구나. 짱이에요, 짱. 와우. 너무 맛있어, 그죠? 짱이야. 와우, 복만이. 아우. 좋아, 좋아. 맛있어. 아우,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 메리, 우리 귀여운 메리. 아이, 이뻐. 그 얌전한 메리. 그렇지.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이, 이뻐. 복만이 줄게. 복만아, 복만이. 복만이 맛있게 먹으세요. 먹고 그래. 메리 먹자, 메리. 야, 메리도 먹어야지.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복만이. 복만아. 오, 복만이. 맛있게 먹네. 그 다음에 메리 먹자, 메리. 메리. 뭐, 메리, 이번에 메리 줘야 돼. 어, 잘 먹네. 뜨겁다, 이거. 많이 한번 먹고. 이거. 그렇지. 좋아, 좋아. 어, 아주 쫙쫙 빨아먹네. 맛있냐? 기름기 엄청 맛있을 거야. 복만이. 아이, 맛있다. 어휴, 아, 주워줄게. 어이, 맛있어, 맛있어. 그 다음에, 저번에 큰 거 메리가 줘야 돼. 메리가 자, 메리. 오, 왕따셔. 오세요. 어, 맛있어. 복만이 먹자, 복만이. 아이, 이뻐라, 우리 어머니. 아, 먹었어요. 야, 이야, 니야. 와, 장어 아까 가득 있었는데, 와, 벌써 다 먹었어. 기름 살살 먹어봐. 기름 엄청 맛있어. 응. 싹, 싹, 싹 긁어 먹어. 맛있는 거야. 아이, 이뻐라. 싹싹 긁어 먹네. 아이, 이뻐야. 우리 겸둥이들 싹싹 긁어 먹어. 아이, 이뻐야. 그렇죠. 맛있는 장어, 몸에 좋은 장어 싹싹 맛있게 긁어 먹었어요. 맛있지? 이야, 그지? 이야, 맛있어. <laughs> 아빠가 또 해줄게요. 아이, 맛있어요. 냠냠해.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요. 아이, 잘 먹네, 우리 귀염둥이들. 아이, 이뻐요. 아이, 잘 먹어요. 맛있어, 그지? 정말 맛있지? 이야, 마이크라서 뭐하니? 이야, 이거 장어 가시도 다 제거했어. 응? 순 그거야. 아주 살만, 응? 발려갖고 아주 맛있는, 응? 맛있는, 응? 장어야. 오케이? 아유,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장어, 우리 메리 복만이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좋아요. 아이, 이뻐요. 아이, 이뻐라. 엄청 맛있나 보다. 이야, 엄청 맛있지? 아이, 이뻐요. 계속 먹는 거야? 이야. 그렇지. 계속 맛있게 먹으세요. 아이, 맛있어, 맛있어. 그지? 좋아, 좋아, 좋아.
아이, 맛있어요. 에이, 이뻐라. 아주 기름기가, 야, 이거 맛있나 보다, 아주. 응? 그래, 그래. 우리 메리, 에? 메리 계속 먹은 거야? 아이, 이뻐라. <laughs> 에이, 이뻐라. 아이, 이쁘네. 아이, 이뻐요. 손에 기름 묻어갖고, 응? 아주 메리가, 응? 맛있는 기름이야, 이게. 응? 우리 뻥만이다, 뻥만이, 메리. 이야, 아주 그 장어를 기름에 튀기니까 기름 응? 그 맛이 장난 아니지? 예, 왔다시야, 왔다시. 진짜 좋아. 예? 아, 이야, 메리 엄청 좋아하네. 엄마 다음에 또 해줄게. 우리 귀염둥이 알죠? 우리 메리 복만이 장어 먹방. 아우, 너무 잘했어요. 아우, 아주 편안한 방송에서 맛있게 아주 먹었어요. 아이, 이뻐라. 다음에 또 해줄게, 아빠가. 아이, 이뻐요. 잘 먹었어, 우리 귀염둥이들. 잘 먹고 건강해. 그래, 그래. 에이, 이뻐라.